내가 미리 몇 판을 해봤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아요. 앞에 보이는 거. 어려운 게 없어, 초반에. 씨. 아! 어려운 게 없어, 초반에. 아, 이거 다 먹어야 된다. 하나, 둘. 아, 뭐야, 안 맞았어. 아, 잠깐만. 아, 다 못 먹었다. 어려운 게 없어, 초반에. 얘 부수고, 그치. 크리스탈 4개 먹고, 앞에 부수고, 2개 먹어준 다음에, 오케이, 더블볼. 자, 2개 먹고, 그치. 이거야. 오케이. 오케이, 100개 갔다. 야, 근데 이거 은근 스트레스 날라간다. 다 부수잖아, 닥치는 대로. 그치, 게임은 스트레스 풀라고 하는 거지.
A few moments later.
자, 3단계. 체크포인트 2라고 돼 있는데 사실상 3단계. 이게 여기 모든 스테이지를 다 클리어하면 무한단계가 나와요. 무한단계. 무한단계는 말 그대로 끝이 없어. 오늘의 목표, 무한단계까지 가보기. 크리스탈 파티다. 크리스탈 파티. 크리스탈 오지게 많이 나와. 여기서 크리스탈 다 먹어야 돼. 한 개라도 놓치면 안 돼. 이거 200개 가냐? 아, 못 가네. 야, 나쁘지 않아. 크리스탈 2개 먹고, 또 있다, 2개. 아, 진짜 한 번도 안 맞았어. 네, 먹. 저거, 이거 뭐지, 이거? 내 기억으로는 시간 느리게 하는 아이템을 기억하는데. 맞네, 시간. 아, 여기서 박으면 안 된다, 진짜. 레이저 뽀개고, 뽀개고. 이거 5개짜리. 5개짜리 많이 먹어야 돼. 시간이 지날수록 크리스탈 먹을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아껴줘야 돼. <laughs> 이거 신기록 각이야. 아직도 250개나 있잖아. 아, 지금 여기부터 어렵습니다. 여기부터 어려워요. 크리스탈 2개 딱. 오케이, 2개 먹었고, 이제 여기서, 자, 2개, 2개. 오, 나이스. 다 먹었다. 아! 이게 볼이 한 개가 돼버려가지고 저거 맞추기가 더 힘들어졌어. 아, 하나 놓쳤다.
폭발시키는 거. 오, 이렇게 한 방에 포개일 수 있습니다. 이거 좋아, 이거. 이거 좋은 생각. 생각보다 좋아요. 근데 볼이 없으면 소용없음, 저것도. 자, 지금 300개 근접하게 갔네요. 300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케이, 더블. 좋아, 천천히. 좋아, 잘하고 있어.
Nope. Nope. Nope.
3개 다 안 맞네. 실화야? 오케이, checkpoint 6. 오케이, 300개 돌파. 300개 넘었다. 좋아. 아주 좋아. 아주 잘하고 있어. 오. 얘 그렇게 어렵지 않네. 갑자기 난이도가 쉬워진 느낌?
A few moments later.
뭐야, 저거 때려야 돼? 안 돼! 갑자기 난이도가 쉬워진 느낌. 그랬어, 놓쳤네. 아! 야, 아이템을 썼는데 다 갔어, 미친. 아, 여기 재밌다. 이렇게 한 방에 두 개 부수고, 여기 부수고, 양쪽.
Nope.
아, 저 아이템 못 먹었다. 까비. 망치 부수고, 여기 두 개. 딱 여기 두 개 맞춰가지고 부숴야 돼. 이렇게. 할만하네, 여기. 이제, 아직까지 신기록은 안 나왔네. 근데 이거 최고 거리 갈 것 같은데? 느낌이 좋아, 되게. 말을 안 하게 된다. 저 10개짜리 크리스탈. 못 먹었네. 저 크리스탈에 집중하다가 박았네요. 아, 너무 볼 막 쓰는 것 같은데, 이거? 오, 먹었다! 크리스탈 먹었다. 근데 약간 이 게임, 지메랑 비슷한 것 같아.
지매하는 사람들은 이것도 재밌게 할 것 같다. 아니? 오히려 지매보다 재밌는 것 같은데? 그때도 여기까지 못 갔던 것 같은데? 아, 아니, 자꾸 나 왜 아이템을 쓰는데 박냐? 아이템을 안 박으려고 쓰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근데 왜 박아? 어, 최고거리! 오케이, 최고거리 넘었어요, 이거. 신기록입니다, 신기록. 신기록이에요. 야, 이거 잘하면 끝까지 가냐, 이거 오늘? 이 판에 무한모드까지 갈 수 있을까요?
A few moments later.
나 여기서 몰라, 뭐. 대충. 근데 할만한 것 같은데? 야, 다 부숴, 다 부숴. 자, 천천히. 자, 이거 부수고. 와, 이거, 겁나 어지러워. 와, 다 부숴, 다 부숴, 그냥. 다 부숴, 다 부숴. 좋아, 좋아. 오, 3개, 3개. 게임이 나름 잘 되는데? 아, 한 개 됐다. 뭐야, 여기. 아, 뭐야, 뭐가 이렇게 많아. 아, 여기 대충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것 같다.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것만 부수면 돼요. 바로 내 눈앞에 나타나는 것 하나만 뽀개면 돼, 이렇게. 할만하네, 여기도. 자, 하나씩 천천히 부숴야 돼. 와, 뭐, 너무 어지러운데? 아, 너무 어지러워. 뭐가 이렇게 많아. 할만하네. 어? 깬 건가? 이제 끝이야? 무한모드야, 이제? 응, 아니야. 오, 뭐야. 약간 무중력인가, 여기? 공이 존나 천천히 날아간대. 약간 무중력 느낌인가? 아, 그리고 이 크리스탈이 빨리 안 먹으면 점점 퇴화해. 기본적으로 10개가 있다가 빨리 안 먹으면 5개짜리로 바뀌고 그래. 자, 옆에 부수고, 좋아. 어, 그치, 이렇게. 아, 빨리 먹어야 돼, 저거. 안 그러면 3개짜리인데. 자, 여기 어디야? 어, 뭐야, 개빨라. 야, 뭐야. 야, 잠깐만. 너무 빠른데? 야, 미친, 씨. 야, 너무 빠르잖아. <laughs> 너무 빠르잖아.
야, 씨. 아! 여기서 다 먹어야 돼, 다 먹어야 돼. 느리게, 느리게. 아, 다 못 먹었어. 오, 11, checkpoint 11. 여기는 약간 지옥 테마인가? 약간 지옥 테마죠. 아, 여기 좀 어렵네. <laughs> 어렵네. 뭐가 약간 좀 많아. 지금까지 나온 장애물들의 총집합이라 해야 되나? 난 요 단계는 깨겠네. 좋아. 뭐야, 깬 거야? 어? 야, 잠깐만, 설마. 야, 무한모드야? 무한모드.